이번 이야기는 실화 이 년 전 남동생이 겪은 섬뜩한 이야기. 이 년 전쯤 우리 가족은 고양시 원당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원당 벽제에는 꽤나 큰 화장장이 있지요. 하지만 그 당시 우리 집과 화장장은 거리가 매우 멀었기 때문에 우리 가족은 화장, 화장장 같은 것이 있는지 관심도 없었고 그러한 사실도 모르고 있었답니다. 우리 집 주변은 주로 원예단지가 조성되어 있었기 때문에 주택이 거의 없었고 너른 평야에 비닐하우스 몇 채가 서 있을 뿐 사람이 사는 집은 저희 집이 유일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 앞에 조그마한 개천이 흐르고 있었죠. 버스에서 내려 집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개천을 따라 이십 분에서 삼십 분가량을 걸어 들어가야 할 정도로 후미진 곳이었습니다. 게다가 민가가 없으니 가로등도 백 미터에 하나 있을까 말까 했죠. 저는 날이 저물기 전에 집에 들어가는 편이었지만 당시 대학교 일 학년이었던 남동생은 자정이 넘어 들어오기 일쑤였습니다. 아래에서부터는 남동생의 말 그대로 전하겠습니다. 그날 밤도 남동생은 친구들과 놀다가 자정이 조금 넘은 시간에 귀가하던 길이었다고 합니다. 버스에서 내려서 어둑어둑한 개천 뚝방을 따라 집을 향해 한참을 걸어가던 중 뚝방 옆 풀숲에서 검은 수면한 사람 그림자 같은 게 보였답니다. 호기심이 멈춰서 뚝방 아래를 내려다보니 사람이 웅크리고 앉아 고개를 무릎 사이 파묻고 있는 것 같은 형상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른으로 보기에는 너무 작고 주위가 어두워서 도무지 그 검은 형체의 그림자가 사람인지 개인지, 개는 중간 정도의 큰 개, 그 개인지 구별하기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그것이 고개를 번쩍 들어 동생을 올려다보는 것입니다. 동생은 순간 섬뜩했지만 이 야밤에 사람이 풀숲에 웅크릴 리가 없어 라고 생각하고 발걸음을 돌려 다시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몇 걸음을 걷다가 혹시 발 헛디뎌 굴러 떨어져 다친 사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자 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일지 모르니 다시 확인해봐야겠다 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순간 그 등 뒤로 엄청나게 섬뜩한 기운이 느껴져 돌아보니 그 시커먼 물체가 동생을 향해 빠른 속도로 다가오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 검은 물체는 초등학교 삼 학년에서 사 학년 정도의 키에 사람 같은 실루엣이었지만 맙소사 뛰어오는 게 아니라 마치 발 없는 귀신이 전선줄을 타오듯 쓱 하고 다가오는 것이었습니다. 경악한 남동생은 우선 가로등이 있는 곳으로 냅다 뛰었습니다. 가로등 이래봤자 백 미터에 하나 있을까 말까 였으므로 상당한 거리를 뛰어야 했지만 아마 자기 평생 그렇게 죽기 살기로 뛰어본 일은 처음이라고 하더군요.
가로등 아래로 뛰어든 들어간 동생은 너무 무서워서 이가 덜덜 떨렸지만 이를 악물고 정체라도 파악해야 한다는 생각에 우선 그것이 가로등의 불빛 안으로 들어오길 기다렸습니다. 그러자 그 물체는 가로등 불빛이 비치는 바깥을 빙빙 맴돌다가 다시 어둠 속으로 사라지더군요. 그 길로 동생은 어둠 속으로 달려 집에 당도했고 집에 들어가자마자 자고 계신 부모님을 깨워 자초지종을 얘기했지만 오히려 늦게 들어와서 떠든다고 혼만 났더군요. 얼마 후 우리 집은 집을 이사했고 저는 지하철 기다리다가 심심해서 스포츠 신문을 한 장 사서 읽었습니다. 그러나 그 신문에는 최근 고양시 벽제 부근에서 어떤 택시기사가 택시를 세워놓고 소변을 보다가 귀신에게 홀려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다는 글이 쓰여져 있더군요. 스포츠 신문에 나는 글들이 신빙성이 없는 건 사실이지만 그런 일을 전해들은 저로서는 꽤나 충격이었습니다. 초등학생은커녕 민가라고는 우리 집뿐이던 그 동네, 과연 그 그림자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